장영희 교수의 칼럼에 나온 내용입니다. 콜택시 기사였던 토니는 크리스마스 날 새벽에 시내의 한 주택으로 가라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초인종을 누르니 연세 지긋한 할머니가 나왔습니다. 그 뒤로 보이는 방에는 가구가 다 흰색 천으로 덮여 있었습니다. 차에 탄 할머니는 주소를 내밀면서 시내를 가로질러 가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할머니, 그러면 돌아서 가는 건데요? 괜찮아요. 난 지금 시간이 아주 많아요. 호스피스 병원으로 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난 식구도 없고 의사 선생님이 이젠 갈 데가 얼마 안 남았다더군요. 어둠 속에서 할머니의 눈에 이슬이 반짝였습니다. 토니는 요금 미터기를 껐습니다. 그로부터 2시간 동안 토니는 할머니와 함께 조용한 크리스마스 새벽 거리를 드라이브 했습니다. 그녀가 젊은 시절 엘리베이터 걸로 일하던 빌딩, 처음으로 댄스 파티에 갔던 무도회장, 신혼 때 살던 동네 등을 천천히 지났습니다. 때로는 어떤 건물 앞에 차를 세우고 그냥 오랫동안 어둠 속을 쳐다보기도 했습니다. 어슴푸레 날이 밝아오자 할머니는 이제 피곤해 그만 갑시다 라고 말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하자 토니는 할머니를 안아주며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자네는 늙은이에게 마지막 행복을 줬어. 아주 행복했다우. 할머니의 마지막 감사의 인사였습니다. 시간이 흘러 노인이 된 토니는 그날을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난 그날 밤 한참 동안을 할머니를 생각하며 돌아다녔지. 그때 내가 그냥 경적만 몇 번 울리고 떠났다면, 그래서 크리스마스 날에 다른 당번이 그 할머니에게 불친절하게 대했더라면 할머니의 마음이 어땠을까? 돌이켜보건대 난 내 일생에 그렇게 위대한 일을 해본 적이 없어. 내가 대통령이었다 해도 아마 그렇게 중요한 일은 하지 못했을지 몰라. 토니가 요금 미터기를 끈 그 순간이야말로 위대한 순간이었습니다. 이윤 동기에서 일하던 그가 한 할머니의 외로움과 쓸쓸함에 공감하는 사람으로 바뀐 그 변화의 순간은 은총의 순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다음같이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6장 10절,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할 수 있는 한 모든 이들에게, 할 수 있는 한 모든 순간에, 할 수 있는 한 모든 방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며 사랑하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